대한민국 남자 예쁜 코디를 찾아보자. 이천이십사 년 지금 당장 입기에 남자 코디 나쁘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와라. 근데 평균 키의 남자, 평균 키의 정의가 어렵기는 한데요. 나는 백칠십이에서 백칠십오로 잡겠다. 반박시 니말 맞음. 그리고 그 정도 연령대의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평균 키 남자들이 참고하면 좋은 포인트들, 아, 요 정도는 가져가면 괜찮겠다. 그런 것들 같이 보는 시간이니까요. 핏더사이즈 카페 오늘의 룩 둘러보면서 네 명의 친구들을 모시고 왔어요. 첫 번째 친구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으띠! 추워도 갬성 포기 모델! 야, 장발 스타일링에서 헤어가 영향을 정말 많이 주거든요. 장발을 하든지 빠박이를 하든지 wet hair를 가든지 멋있게 만져주시는 거 무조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머리가 너무 일반적이다 그러면은 모자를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보통 나는 이런 코디가 나왔다, 근데 신발을 이런 colorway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클락스 왈라비, 클락스 데저트 트랙 요 정도로 가도 진짜 차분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살짝 힙하게 된장 포스를 신어버렸네요. 서른여섯, 아, 형님이셨군요. 다리 꼬았던 거 풀고 예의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리고 이제 키링 같은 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남자들이 꾸밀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이런 포인트, 목걸이 이런 것들 하나 좀 가져가 주는 게 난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 맞지 않을 것 같은 폴로의 덴포의 키링, 하체만 보면은 굉장히 힙스러운 느낌이 나버려요. 근데 위에서 어느 정도 격식을 잡아줘. 나 왜 서른여섯 살이야 새끼야 하면서 이제 간지나게 매치한 느낌의 평균 키는 아니야. 하지만 요 정도 코디는 평균 키의 남자들이 참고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온 코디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형님의 다양한 코디를 한 번 더 훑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아, 간지가 나는데요. 사실 유행하는 거를 매치했다라고 보기에는 애매하고 간지가 안 나냐라고 얘기하기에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만의 멋으로 스타일링하는 남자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삼십 대들 되면 짜가리들은 빠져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아? 삼십 대의 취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면서 그게 내 아웃핏에 배어져 나올 때 진정한 간지가 나는 거야. 즐기지도 않으면서 아웃도어 느낌으로 내는 그 이십 대 때 짜가리 감성보다는 이게 간지가 나는 거죠. 그렇게 이제 고프코어를 입어버리는 거야. 노스페이스, 아크테릭스, 살로몬 이런 것들 다 즐겨주시면서 입는 거라고요. 오클리도 이 팩토리 팀 하나 가져가줘도 괜찮고 팩토리 팀이 굳이 아니더라도 그 다른 신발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 이 형님한테는 꼭 그 신발들을 추천해주고 싶다. 온러닝. 그리고 살로몬이랑 꼼데가르송 콜라보 한 것 중에서 resell가가 많이 안 올랐지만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꼭 추천해주고 싶은 이 콜라보 신발. 기능적인 디자인으로 나왔던 신발들을 하나쯤은 챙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 여기 또 이제 과감하게도 입으시네. 이게 사실 내가 대가리가 크잖아. 근데 대가리 때문에 이렇게 코디 못한다라는 건 있어도 대가리 때문에 옷을 못 입겠다 이런 얘기는 안 하거든요. 충분히 그걸 커버하면서 입을 수 있어. 내가 노력만 한다면. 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내가 평균 키라서 이런 거 잘 안 어울려. 나 다리가 짧아서 이런 거 안 어울려. 그런 친구들도 옷을 입다 보면은, 돈을 투자하다 보면은 그딴 거 상관없이 내가 my way 가겠다, 그런 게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평균 키 예쁜 코디를 찾아보자. 오늘의 주제이기는 합니다만 굳이 키에 구애받지 않았으면 좋겠다가 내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예요. 된장 포스, 어그 이런 것들 굉장히 멋있게 소화를 해주시네요. 너무 멋있는데 진짜?
아이템이 뭐였어? 콜롬비아. 야, 이 형 진또맹이네. 콜롬비아가 나 대충 입어서 그 느낌이 난단 말이야. 콜롬비아를 싹 그냥 스무스하게 매치해버린 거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힙한 거, 어그, 스투시 모자 이런 것도 섞어줘버리니까 올드한 아웃도어 브랜드에 이렇게 믹스가 된 거잖아. 형이 이번 트렌드가 뭐라 그랬어 저번 영상에서. 스트리트에다가 어떤 것들이든지 다 갖다 붙여라. 아웃도어 갖다 붙이고 스포츠 갖다 붙이고 그냥 workwear 갖다 붙이고 다. 그래갖고 이제 그런 식으로 스타일링 했을 때 이번 시즌에 가장 멋진 남자들일 거다. 뭐 이런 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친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첫 외출이요, 릴자티. 힙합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이번엔 좀 빠르다 했던 사람들 이제 락으로 갑니다. 내년이면 더 이제 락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야. 옷이랑 똑같이 이런 음악 같은 것도 힙합의 정점을 찍었죠. 쇼미더머니 막 shake shake boom shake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었잖아. 이제 힙합이 점점 사그라들고 뭐가 올라와? 그 반대에 있는 It's rock! 이제는 락에도 좀 이제 소울을 담아가지고 정진하라. 이 친구가 스타일링이 굉장히 좋아. 좀 빠른 친구인데 너는 더 이상 힙합을 좋아하지 말고 락을 좋아해라. 스타일링 너무 좋다고 생각해. 후드에다가 이런 식으로 청바지 입어주고 운동화가 아니라 구두를 신어줬다? 이번 연도 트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추울 때 보트 슈즈를 신는 거는 발을 잘라내버리겠다 라는 거랑 똑같지만 여름에 이런 식으로 가을에 간절기 때 코디를 해주면은 존나 멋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번 연도에 이제 너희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은 코디입니다. 내가 자주 입을 코디예요. 캐주얼하게 입었지만 신발로 믹스 매치 들어가는 거, 워커, 부츠, 구두 이런 코디들 이번 연도에 더 많이 보일 거거든요. 젠틀몬스터 룩북 같은 거 보면 있잖아요. 요즘에 이렇게 좀 뭔가 너드미 넘치는 찐땀이 넘치는 안경이 유행이라고 하거든. 교복에다가 힙한 감성을 추가한 거야. 어떤 장르든 힙함을 한 스푼 넣어라. 내가 깔끔하게 입었어? 신발, 액세서리, 안경, 가방 이런 데다 힙함을 추구하는 거야. 아니면 소재, 미니멀하게 입었지만 나일론 소재를 섞어버린다. 그거랑 비슷해요. 이 친구가 깔끔하게 캐주얼하게 입었어. 그리고 또 여기 신발도 이래. 근데 뭐 맞지 않은 것 같은데 굉장히 힙스러운 연출이 돼. 그 다음에 이런 칼하트 같은 거 완전 옛날에는 올드하더라고 취급해버리는 브랜드였는데 요즘에 굉장히 영하잖아. 그런 바이브로 약간 콜라보도 많이 하고 젊은 세대들이 소비를 많이 한단 말이야. 이렇게 멋있는 친구들이 소비를 많이 하면은 사고 싶다고 이게. 그리고 일본 여행 중이라고 했던 친구 있지? 일본에는 큰 빈티지샵 모여있는 두 군데가 있어. 시모키타자와랑 코엔지. 근데 시모키타자와는 이십오 세 미만의 좀 영 캐주얼 스타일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가기에 괜찮은 곳이고, 코엔지는 이십오 세 이상의 좀 이런 칼하트, 미국의 그 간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방문하기 괜찮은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 가면은 칼하트, 멕시코, 멕시코에서 나온 칼하트들은 미디움 사이즈가 국내에 쓰리엑스 라지 정도가 돼요. 덩치 큰 사람들이 칼하트 워크 자켓 뭐 그런 자켓 같은 거 하나 구매하러 가고 싶다 그러면은 코엔지 쪽 가가지고 한번 쇼핑해보면은 괜찮은 가격에 워크 자켓을 구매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친구 다른 스타일링도 한번 계속 봐볼게. 야, 자기만의 멋이 있잖아. 가성비 제품만 소비하는 것보다는 빈티지 제품도 살짝 섞어주고 느낌 있죠? 또 모자도 스투시 건가? 어, 느낌이 상당히 있는 친구네. 오늘 주제랑 그렇게 맞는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일반적이지가 않으니까. 하지만 요 정도 간지는 아무나 낼 수 있는 게 아니다. 뭐 이런 것도 참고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평균 키의 사람들은 항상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삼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그게 컴플렉스예요. 그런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패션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카멜 사장님도 키 작으신데 스타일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 내가 가지고 태어난 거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다. 주어진 거 안에서 매력을 올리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 노력을 하지 않는 거는 좀 패배자 마인드다. 그래서 간지난다. 저 정도의 완성도가 느껴지잖아? 그럼 이렇게 차분하게도 무조건 입는 사람인 거야. 멋있네요. 다음 친구 요글레 코디 초코비. 방금 전 친구랑 완전 대비되는 스타일링을 추구하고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도 한 가지 놓치지 않는 게 있어요. 약간의 힙함. 레이어링 보면은 요 정도 백칠십일에 오십오 킬로그램 좀 말랐네요. 요 정도가 좀 대중적으로 보기에도 조금 더 공감을 많이 받고 깔끔하고 센스 있고 구려 보이지 않게 스타일링하는 정도가 아닐까. 깔끔하죠? 야, 이 친구 스타일링 더 봐야겠는데 이 친구도 인기 멤버야. 너무 멋있게 코디 잘하잖아. 담백하게. 이 완성도가 있어. 이게 막 그래픽 안 찍혀있고 막 컬러 빡세지 않다 그래서 완성도가 떨어지고 간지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담백함 속에서 나오는 간지가 있다고. 컬러 포인트 주면서 가져버리고, 야, 깔끔합니다. 이런 코디들을 참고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평균 키라 그래도 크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런 친구들은 위아래다 벙벙하게 가도 괜찮다. 이 정도 다리 실루엣이 드러나지 않는 선에서 가져도 괜찮고 이 상의를 조금 더 정fit으로 저스트 핏으로 가도 충분히 멋있다. 다음 친구 노스페이스 다크 큰 눕시 착장 몸무민서. 이 친구도 약간의 힙스러움이랄까? 방금 보여줬던 이 초코비랑 어, 릴 제티 중간 정도에 있는 스타일링을 즐기는 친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힙한 아이템을 활용해주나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매치하는 친구입니다. 야, 이건 좀 세다. 이 친구의 멋이긴 하지만 내 취향을 얘기하는 거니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는 굉장히 쿨해요. 무심해요. 러프해요. 하지만 여기서 꾸민 티가 너무 많이 나. 팀버랜드를 덮어서 매치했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요거는 취향 차이예요. 그래서 이렇게도 입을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야상 코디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가 봤을 때 이 친구는 저런 코디들은 확 이쪽으로 넘어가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느낌들이 있긴 해요. 일단 뭔가 아이템을 세 가지 정도를 교체해야 될 것 같아. 이 다다 모자를 주력으로 코디를 할 거면 상의 하의 신발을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고, 다다 모자랑 이 가방은 너무 잘 어울려. 근데 그 두 개가 잘 어울려. 이 신발이랑 바지? 내 스타일은 아닌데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이런 게 쿨하고 멋있긴 한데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는 try and enjoy를 하고 있는 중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디는 진짜 뭐 군더더기 없게 너무 멋있게 코디를 해버린다. 스물다섯 살, 야 항상 try 할 때야. 그래야지 이제 서른 넘어가지고 비로소 네 바이브가 나와. 어, 요런 것들을 간지나잖아. 어, 간지나 아니나. 여기에 다다 써도 난 간지난다라고 봐. 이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확실히 간지가 나는 코디고 try enjoy 하고 있는 중이다. 앞으로도 try enjoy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 가지 장르의 스타일링을 또 이렇게 싹 멋있게 해주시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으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대한민국 남자 평균키 예쁜 코디 싹 모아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마워. 새끼야. 뀨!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